자, 신텍 DT600 상단에 올라와서 보면 이러한 것들이 보이죠. 이 Z축 모터도 있고요. 이렇게, 그죠? 다음에 요 체인이 두 개가 연결된 걸 볼 수 있네요. 하나는 요거는 스핀들 파워 케이블로 들어가는 거고요. 나머지는 절삭유하고 기타 에어라인이 연결되는데, 요 안에 보시면 특이한 것들이 있죠. 자, 저기 안쪽으로 보면 저기 보이죠? 자, 요게 습동류 공급 장치죠. 중간에 매니폴드 같은 건데 제가 작동이 될 때 저기가 볼록 튀어나와요. 작동될 때 핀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하고요. 다음에 가끔씩 여기에 구리스를 발라줘야 되겠죠. 기본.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볼 스크류가 이렇게 보일 거고요. 이렇게 내부적으로 되어 있고, 신텍 스핀들은 특이하게도 에어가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저 사이 양쪽으로 밑으로 밖에 있는 공기가 빨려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꼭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